네, 안녕하세요. 어, 아는 지인분께서 어, 붕어를 좀 몇 마리 잡았나 봅니다. 그래서 이 죽을 위기에 처한 붕어를 만 원 주고 사가 왔어요. <laughs> 우리 연못에 키우려고. 와, 길이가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돼요. 일단 이 통이 제법 큰 통인데 여기 거의 꽉 찼어요. 일단 들고 연못에다가 넣어 보겠습니다. 잘 살아야 될 텐데. 뭐야, 이제 자유의 몸이다. 여기서 살아라. 힘이 없어. 나가면 되는데 <laughs> 안 나가네. 오, 나갔다. 오, 사라졌다. 이제 건강하게 오래오래 살아라. 이제 우리 가족이 됐어요, 붕어가. <laughs> 보이지도 않는다 이제. 여기 다른 붕어들도 많으니까 같이 오래 잘 살겠지. 안 보이네. 깊은 물에 들어갔나 보다. 밥을 줘야 되겠어요. 어, 저기 꽃이 폈어요. 이게 무슨 꽃인지 노란 게 이쁘게 폈네요. 저기도 폈고. 이게 창포인가? 창포 같기도 한데, 이거 식물을 사올 때는 무슨 식물인지 알았는데 오래되다 보니까 식물 이름도 다 까먹었어요. <laughs> 어우, 머루포도가 엄청 열렸어요. 머루포도들이 여기 열렸고.